작. 너무 좀 집중해서 더 떼줘야 되는데 슬쩍 가면 안 돼. 또 요것 좀 다시 할게요. 칠 더하기 삼. 어떻게 이십이 나오지? 십칠 더하기 삼이 이십이지. 그렇지. 오른쪽도 해봐요. 손, 손 잡고 시작. 어, 요번에 엄청 잘했어요. 이번에 손 잡고 시작. 작. 이, 준비됐어요? 시, 시, 시작. 또 잘했어요. 자, 선생님은 묻는 거 대답. 일 더하기 삼,
사,
칠 더하기 삼, 사 더하기 삼.
십, 칠,
음, 그래도 많이 빨라졌네. 계속 연습해야 돼요.
네,
구 더하기 삼.
십이.
<laughs> 갑자기 할 때도 팍 나와야지 이제 더하기 삼이 끝나는 거야.
갑자기 말하니까.